충격적인 소식입니다. 유럽 의료 AI 업계를 선도하던 독일 기업 메디코어의 CEO 얀 클라우스. 베를린 본사에서 열린 글로벌 투자자 회의 중 수백 명의 청중 앞에서 갑자기 눈물을 보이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진짜 혁신이 뭔지 처음으로 알게 됐습니다. 기술만을 믿던 한 CEO가 단 일주일간의 서울 출장 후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돌아왔습니다. 그가 한국에서 마주한 믿기 힘든 경험, 대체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 그 놀라운 이야기 시작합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는 이런 감동 이야기를 더 많은 분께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는 독일 베를린에서 의료 AI 스타트업 메디코어를 운영하고 있는 얀 클라우스입니다. 2019년 창업한 저희 회사는 독일 정부의 지원을 받으며 유럽 시장에서 꽤 성공을 거두고 있었어요. 환자의 CT, MRI 영상을 분석해 암을 조기 발견하는 AI 기술로 독일 내 20여 개 병원과 계약을 맺었죠. 그런데 작년 말 투자자들이 아시아 시장 진출을 강하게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파트너 루카스는 특히 한국 진출을 추천했는데 솔직히 당황스러웠어요. 저에게 한국은 그저 삼성이나 LG 같은 대기업들이 독일의 우수한 기술을 가져다 조립하는 나라 정도로만 여겨졌거든요. 한국이 우리에게 무슨 도움이 될지 의문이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이 우리 기술을 베끼려 할 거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어요. 독일의 정밀함과 체계성을 과연 따라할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도 컸죠. 루카스는 제가 한국을 너무 모른다며 직접 가볼 것을 권했지만 저는 여전히 회의적이었습니다. 사실 저는 독일 공학의 우수성에 대한 자부심이 컸어요. 바이엘, 지멘스, 헬시니어스 같은 글로벌 의료 기업들이 모두 독일 출신이잖아요. 우리의 엄격한 품질 관리와 체계적인 연구개발 시스템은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특히 의료 분야에서는 독일의 기술력과 안전성이 검증된 지 오래였거든요. 아내 안나에게 상의했을 때도 시간 낭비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차라리 미국이나 일본 시장을 보는 게 더 현실적이지 않을까 했죠. 하지만 안나는 편견을 가지고 판단하는 건 저답지 않다며 직접 보고 판단해보라고 조언했습니다. 결국 저는 마지못해 일주일간의 서울 출장을 결정했습니다. 솔직히 한국어도 전혀 모르고 그들의 문화나 비즈니스 방식도 생소했어요. 그냥 형식적으로 한번 다녀와서 우리 예상대로였다고 보고하면 될 거라고 생각했죠. 그때만 해도 이 여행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꿀 거라곤 상상도 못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한 순간부터 제 예상은 빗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공항 자체가 하나의 스마트 시티 같았어요. 무인 체크인, 자동 수화물 처리, 심지어 로봇이 길 안내까지 해주더군요. 독일보다 훨씬 앞서 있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아직은 표면적인 것일 뿐이라고 스스로를 달랬습니다. 서울에 도착해서 더 놀랐어요. 지하철역마다 5G 와이파이가 터지고 카페는 대부분 무인 시스템이었습니다. QR코드로 주문하고 로봇이 커피를 내려주는 모습을 보니 이것도 결국 독일 기술의 응용이라고 생각하며 위안을 삼았죠. 그런데 진짜 충격은 강남의 스타트업 허브에서 받았습니다. 한국 의료 AI 스타트업 메드테크 코리아의 김수아 대표와 만났을 때였어요. 30대 중반의 그녀는 카이스트에서 의료공학 박사를 받고 실리콘밸리에서 5년간 근무한 경력의 소유자였습니다. 김수아는 저희 메디코어의 암 진단 AI 정확도가 95%라며 칭찬했지만 곧바로 핵심을 찌르는 질문을 던졌어요. 아시아 환자들의 유전적 특성이나 생활 패턴을 고려했는지 물어본 것입니다. 그녀는 한국인 특화 데이터를 50만 건 이상 확보했고 진단 정확도가 97.3%라고 말했어요. 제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분명 독일 기술이 최고라고 생각했는데 숫자로 밀리고 있었거든요. 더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김수아는 단순히 진단만 하는 게 아니라 환자와 가족들의 심리적 케어까지 AI가 담당한다고 설명했어요. 한국 사람들의 정서를 반영한 맞춤형 상담 시스템이라는 것이었죠. 저는 그런 기능이 정말 필요한지 의문을 표했습니다. 하지만 김수아는 기술은 사람을 위해 존재한다며 진단받은 환자가 절망하지 않고 희망을 가질 수 있게 돕는 것도 의료진의 역할이라고 말했어요. 솔직히 저는 그 순간 당황스러웠습니다. 우리는 정확한 진단에만 집중했는데 이들은 환자의 감정까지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결국 감성 마케팅에 불과하다고 반박했지만 김수아는 미소만 지었습니다. 그 미소가 묘하게 자신감으로 가득 차 있어서 더욱 불안했어요. 서울 방문 사흘째 예상치 못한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김수아가 같은 주에 열리는 아시아 의료 AI 이노베이션 대회에 참가해보라고 제안한 것이었어요. 저는 처음엔 거절하려 했지만 한국의 기술 수준을 직접 확인할 좋은 기회라는 생각이 들어 참가를 결정했습니다. 대회 당일 코엑스 컨벤션 센터에는 아시아 전역에서 온 스타트업들이 모여 있었어요. 일본, 싱가포르, 중국, 인도까지 쟁쟁한 기업들이 참가했죠. 저는 독일 정부 지원까지 받은 우리 AI 솔루션을 자신있게 준비했습니다. 발표 순서가 정해졌는데 제가 다섯 번째, 김수아가 일곱 번째였어요. 드디어 제 차례가 되었습니다. 무대에 올라 우리의 암 진단 AI 기술을 설명하기 시작했죠. 95%의 정확도, 독일 20개 병원에서의 검증된 성과, 유럽 의료진들의 호평까지 자신있게 발표했습니다.
그런데 질의응답 시간에 예상치 못한 질문이 나왔어요. 심사위원 중 한 명이 현지화 전략에 대해 물어본 것입니다. 아시아 각국의 의료 시스템과 환자 특성의 차이, 언어적 장벽 해결 방안, 대응 계획 등을 구체적으로 설명해달라는 것이었죠. 저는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 솔직히 그런 부분까지는 깊이 고려하지 못했거든요. 우리 기술이 워낙 우수하니까 어디서든 통할 거라고 막연히 생각했던 것이었어요. 결국 애매한 답변으로 넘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김수아의 차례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한국형 의료 AI의 차별점을 명확하게 제시했어요. 한국인 유전 데이터 기반의 맞춤형 진단, 다국어 지원 시스템, 각국 의료 규제에 맞춘 모듈화 설계까지 완벽하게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건 글로벌 임상시험 계획까지 구체적으로 제시한 점이었어요. 싱가포르, 태국, 베트남 등 동남아시아 5개국 병원과의 협력 계약서까지 보여주더군요. 저는 점점 초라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결과 발표 시간이 되었어요. 3위에 제 이름이 호명되었을 때 솔직히 허탈했습니다. 1위는 당연히 김수아였죠. 시상대에 오른 그녀를 바라보며 저는 독일 기술의 우수성만 믿고 준비 부족했던 제 자신이 부끄러웠어요. 무대 아래에서 박수를 치면서도 속으로는 인정하고 싶지 않은 복잡한 감정이 들었습니다. 대회가 끝나고 호텔로 돌아온 저는 완전히 기가 죽어 있었습니다. 3위라는 결과도 아쉬웠지만 무엇보다 제 자신의 안일함이 너무 창피했어요. 독일 기술의 우수성만 믿고 현지화나 구체적인 전략 없이 덤벼든 것이 얼마나 무모했는지 깨달았거든요. 그런데 설상가상으로 밤 11시쯤 베를린 본사에서 긴급 화상회의 요청이 왔습니다. 투자자 대표인 하인츠 밀러가 직접 연락을 해온 것이었어요. 화면 너머 그의 표정은 차가웠습니다. 밀러는 곧바로 본론을 꺼냈어요. 최근 메디코어의 기술 혁신 속도가 너무 느리고 글로벌 경쟁력이 떨어진다는 지적이었습니다. 특히 아시아 시장 진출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이 부족하다며 이런 식으로는 더 이상 투자를 지속하기 어렵다고 통보했어요. 저는 필사적으로 설명해 보려 했지만 밀러의 마음은 이미 굳어져 있었습니다. 2주 안에 혁신적인 글로벌 전략을 제시하지 못하면 투자 철회를 검토하겠다는 최후 통첩까지 받았어요. 통화가 끝나고 나서 저는 완전히 절망에 빠졌습니다. 호텔 로비에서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어요. 5년간 공들여 키운 회사가 무너질 위기에 처한 것이죠. 독일로 돌아가서 뭐라고 설명해야 할지, 직원들 얼굴을 어떻게 마주해야 할지 막막했습니다. 그때 누군가 제 옆자리에 앉더군요. 고개를 들어보니 김수아였습니다. 그녀는 제 침울한 표정을 보고는 무슨 일인지 물어봤어요. 저는 처음엔 아무것도 아니라고 했지만 결국 모든 상황을 털어놓고 말았습니다.
김수아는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준 후 뜻밖의 제안을 했어요. 이제는 경쟁자가 아니라 동료로서 도움을 주고 싶다는 것이었습니다. 한국팀의 현지화 노하우와 글로벌 네트워크를 공유해서 함께 새로운 전략을 만들어 보자고 했죠. 저는 망설였어요. 자존심도 상했고 한국 회사의 도움을 받는다는 게 쉽게 받아들여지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김수아는 기술에는 국경이 없다며 환자를 살리는 일에 독일도 한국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결국 저는 그녀의 손을 잡았어요. 그날 밤부터 김수아와 한국팀 직원들은 밤을 새워가며 저와 함께 완전히 새로운 투자 프레젠테이션을 준비했습니다. 한국의 빠른 실행력과 섬세한 배려가 정말 놀라웠어요. 제가 놓쳤던 부분들을 하나하나 채워나가는 모습을 보며 이들이 단순한 기술 복사가 아닌 진정한 혁신을 하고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이틀 후 베를린 본사에서 긴급 화상 투자자 회의가 열렸습니다. 김수아 팀과 함께 밤새 준비한 자료로 마지막 기회를 잡아야 하는 순간이었어요. 저는 떨리는 마음으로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했습니다. 이번엔 완전히 달랐어요. 단순한 기술 소개가 아니라 아시아 각국의 의료 환경 분석부터 시작해서 국가별 맞춤형 전략, 현지 파트너십 계획까지 구체적으로 제시했습니다. 특히 김수아 팀이 제공한 한국의 디지털 헬스케어 생태계 데이터는 투자자들을 깜짝 놀라게 했어요. 밀러의 표정이 점점 진지해지더군요. 한국의 전자의무기록 도입률이 95%, 원격 의료 인프라 보급률이 독일보다 3배 높다는 자료를 보고는 눈을 크게 뜨더라고요. 제가 한국을 단순한 제조업 국가로만 봤던 편견이 얼마나 무지했는지 깨달았습니다. 회의가 끝나고 투자자들은 놀라운 반응을 보였어요. 기존 투자금 유지는 물론이고 아시아 진출을 위한 추가 투자까지 검토하겠다고 했습니다. 위기를 완전히 벗어난 순간이었죠. 하지만 저에게 더 큰 충격은 따로 있었어요. 한국 사람들의 일하는 방식이었습니다. 밤새 함께 작업하면서 본 그들의 모습은 제가 상상했던 것과 완전히 달랐거든요. 김수아는 제가 힘들어할 때마다 커피를 가져다주고 팀원들은 각자의 전문 분야에서 최선을 다해 도왔어요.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자발적으로 늦은 시간까지 남아서 완벽한 자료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런 게 바로 한국 사람들이 말하는 정의라는 것이구나 싶었어요. 더 놀라운 건 그들의 실행력이었습니다. 제가 이런 데이터가 있으면 좋겠다고 말하면 2시간 안에 완벽한 분석 자료가 나왔어요. 독일에서는 최소 일주일은 걸릴 일을 반나절 만에 해치우는 속도였습니다.
김수아는 제게 말했어요. 한국에서는 사람이 먼저라고요. 기술이 아무리 뛰어나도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지 못하면 의미가 없다는 철학이었습니다. 환자를 치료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환자와 가족이 희망을 잃지 않게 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한국의 진짜 경쟁력은 기술이 아니라 사람이었다는 것을요. 서로를 배려하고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문화, 빠른 의사결정과 실행력, 그리고 무엇보다 따뜻한 마음으로 상대방을 대하는 정신이 바로 한국만의 특별함이었습니다. 독일의 체계적이고 정확한 시스템도 훌륭하지만 한국의 인간 중심적 접근 방식이야말로 미래 의료기술이 나아가야 할 방향이라는 확신이 들었어요. 투자자 회의가 성공적으로 끝나고 나서 저는 한국에 대해 가졌던 편견들을 하나씩 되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일주일 전만 해도 한국을 독일 기술의 하청업체 정도로 여겼던 제 자신이 얼마나 무지했는지 깨달았어요. 첫 번째로 무너진 편견은 기술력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한국의 의료 AI 기술은 독일보다 뒤처지기는커녕 오히려 몇 가지 면에서 앞서 있었어요. 특히 환자 개인별 맞춤형 치료와 감정 케어 시스템은 우리가 전혀 생각지 못했던 영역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일하는 방식이었어요. 독일에서는 모든 일이 체계적이고 단계적으로 진행됩니다. 회의도 많고 의사결정도 신중하죠. 하지만 한국 사람들은 달랐어요. 문제가 생기면 즉시 모여서 브레인스토밍을 하고 결정이 나면 바로 실행에 옮겼습니다. 김수아 팀이 밤새 작업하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놀랐어요. 각자 맡은 분야에서 최고의 전문성을 발휘하면서도 동시에 팀 전체의 목표를 위해 자발적으로 협력했습니다. 위계 질서보다는 수평적 소통이 우선이었고 나이나 직급에 상관없이 좋은 아이디어면 바로 채택되었어요. 세 번째로 놀란 건 디지털 인프라였습니다. 서울 곳곳에서 경험한 5G 네트워크, 무인 시스템, 전자결제 등은 독일보다 훨씬 앞서 있었어요. 특히 의료 분야에서의 디지털화 수준은 상상을 뛰어넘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충격은 사람에 대한 철학이었어요. 실리콘밸리에서 일해본 김수아는 미국의 경쟁 중심 문화와 한국의 협력 중심 문화를 비교해서 설명해줬습니다. 미국에서는 개인의 성과가 최우선이지만 한국에서는 팀 전체의 성공이 더 중요하다는 것이죠. 제가 독일에서 경험했던 투자자들의 차가운 반응과는 정반대였어요. 김수아는 저를 경쟁자로 보지 않고 함께 성장할 동반자로 여겼습니다. 제가 어려움에 처했을 때 진심으로 도와주려 했고 자신들의 노하우를 아낌없이 공유했어요. 이런 모든 경험을 통해 저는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진정한 혁신은 기술 자체가 아니라 기술을 사람을 위해 사용하는 방식에 있다는 것을요. 환자의 몸을 치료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마음까지 치유하려는 접근 방식이야말로 진정한 의료 철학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독일의 정확성과 체계성도 분명 장점이지만 한국의 따뜻함과 빠른 실행력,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가짐이야말로 미래 기술이 추구해야 할 가치라는 확신이 섰습니다. 제가 가졌던 모든 편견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어요. 서울에서의 일주일이 끝나고 독일로 돌아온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베를린 공항에 내리는 순간부터 모든 게 달라 보였어요. 예전처럼 독일의 체계적인 시스템만이 최고라는 생각은 더 이상 들지 않았습니다. 회사에 첫 출근한 날 직원들에게 중요한 발표를 했어요. 앞으로 메디코어는 기술 중심에서 사람 중심으로 패러다임을 바꾸겠다고 선언한 것입니다. 처음엔 직원들이 당황스러워했지만 한국에서의 경험을 자세히 설명하자 모두 관심을 보이더군요. 가장 먼저 시작한 건 조직 문화 개선이었습니다. 기존의 수직적 의사결정 구조를 수평적으로 바꾸고 모든 직원이 자유롭게 의견을 낼 수 있는 환경을 만들었어요. 한국에서 본 브레인스토밍 방식을 도입해서 주 2회 전체 회의를 열었습니다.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어요. 평소 말수가 적던 개발팀 직원들이 적극적으로 아이디어를 제안하기 시작했고 예전 같았으면 몇 달이 걸렸을 의사결정들이 일주일 만에 결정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한 일은 김수아와의 정식 파트너십 체결이었습니다. 단순한 기술 제휴가 아니라 서로의 철학과 노하우를 공유하는 진정한 협력 관계를 만든 것이죠. 독일팀은 정밀한 진단 기술을, 한국팀은 환자 케어 시스템을 담당하는 역할 분담을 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제품 개발 방향이었어요. 기존의 메디코어 AI는 정확한 진단에만 초점을 맞췄다면 새로운 버전은 환자의 심리적 상태까지 고려한 종합적인 솔루션으로 발전시켰습니다. 한국에서 배운 정의 개념을 독일 직원들에게 설명할 때가 가장 기억에 남아요. 처음엔 이해하기 어려워했지만 점차 그 의미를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동료를 단순한 업무 파트너가 아닌 가족처럼 여기는 마음가짐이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하는지 몸소 체험하게 된 것이죠. 6개월 만에 회사 전체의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직원 만족도는 30% 증가했고 프로젝트 완료 속도는 2배 빨라졌습니다. 저 자신도 리더로서 완전히 바뀌었어요. 한국에서 배운 협력의 가치가 독일에서도 똑같이 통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1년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메디코어는 완전히 새로운 회사로 탈바꿈했어요. 한국과의 파트너십을 통해 개발한 새로운 의료 AI 시스템은 유럽 전역에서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독일의 정밀함과 한국의 따뜻함이 결합된 완벽한 솔루션이었죠. 가장 뿌듯했던 순간은 베를린의 한 병원에서 받은 감사 편지였어요. 췌장암 진단을 받은 60대 환자가 우리 AI 시스템의 심리 케어 기능 덕분에 치료에 대한 희망을 잃지 않고 회복할 수 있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기술이 단순히 질병을 찾아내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까지 치유할 수 있다는 걸 실감한 순간이었어요. 김수아와 저는 이제 진정한 동반자가 되었습니다. 매월 화상회의를 통해 새로운 아이디어를 공유하고 분기별로는 서로의 나라를 방문해서 직접 만나 협력 방안을 논의했어요. 언어와 문화의 차이는 더 이상 장벽이 아니라 서로를 더 풍부하게 만드는 자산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날이 왔습니다. 싱가포르에서 열린 아시아 헬스케어 이노베이션 어워드 시상식에 초청받은 것이었어요. 메디코어와 메드테크 코리아가 공동 개발한 AI 시스템이 올해 최우수 혁신상 후보에 올랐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시상식 당일 김수아와 함께 무대에 올랐을 때의 기분은 정말 특별했어요. 1년 전만 해도 한국을 무시했던 제가 이제는 한국 파트너와 함께 아시아 최고의 상을 받게 된 것이죠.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2024년 아시아 헬스케어 최우수 혁신상, 메디코어 메드테크 코리아 컨소시엄. 우리가 1등이었어요. 무대에서 트로피를 들고 있는 순간, 지난 1년간의 모든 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수상 소감을 말할 차례가 되었어요. 저는 마이크를 잡고 진심을 담아 말했습니다. 1년 전 저는 기술만 있으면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진정한 혁신이 무엇인지 배웠어요. 그것은 사람을 향한 따뜻한 마음에서 시작되는 것이었습니다. 김수아도 소감을 말했어요. 국경을 넘나드는 진정한 협력이야말로 인류의 건강을 지키는 열쇠입니다. 독일과 한국이 함께 만든 이 기술이 전 세계 환자들에게 희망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저는 한국과 독일, 나아가 전 세계를 잇는 진정한 다리가 되었습니다. 편견을 버리고 마음을 열었을 때 얼마나 큰 변화가 가능한지를 몸소 체험한 감동적인 1년이었어요.
독일 CEO 얀 클라우스의 놀라운 변화 이야기 어떠셨나요? 기술의 우수성만 믿었던 한 사람이 한국에서 진정한 혁신의 의미를 깨닫고 편견을 버리고 협력의 가치를 발견한 감동적인 여정이었습니다. 국경과 문화를 넘어선 진정한 파트너십이 얼마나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보여준 실화 같은 이야기였죠. 다음에도 더욱 감동적이고 놀라운 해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드는 영화 같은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감동 다큐였습니다.